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쓰임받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이유는 항상 하나님 앞에 성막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구하였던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모세를 귀하게 쓰신 그런 은혜가 있더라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임받았느냐? 충성스러웠습니다. 이 여호수아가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할 때마다 여호수아가 단 한 번도 모세에게 이런 말 하지 않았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런데요 라고 단 한 번도 그런 말을 붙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모세가 명령하면 명령하는 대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예 알겠습니다 라고 하며 전쟁터에도 가고 여러 가지 험한 일들을 감당했던 사람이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귀하게 쓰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갈렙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45년 동안 붙들고 있었던 사람이 갈렙입니다. 그렇게 약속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힘껏 붙들고 의지하며 나아가니 하나님께서 갈렙을 쓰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쓰임받았습니까? 베드로는 우리가 보면 성질이 뿔뚝 성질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투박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잘 배운 그런 지식도 없는 그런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가 정말 잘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예수님을 이리 가고 저리 가고 항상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역사가 있더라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은 저마다 하나님 손에 귀하게 쓰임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세례 요한이 쓰임받는 이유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쓰임받는 이유를 여러분과 제가 한번 살펴보면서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 앞에 지금도 쓰임받지만은 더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먼저 본문을 잠시 소개하자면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마친 그 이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니고데모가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영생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거듭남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구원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기독교 진리 중에 진리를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제 이동하셔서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푸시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나서 오늘 성경은 또 세례 요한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세례 요한처럼 행할 때 쓰임 받는 것이고, 세례 요한처럼 행할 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고, 세례 요한처럼 하나님 앞에 수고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드러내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쓰임받아야 됩니다. 인간이 언제 가장 영광스럽고 가장 존귀해지며 가장 가장 큰 기쁨을 누리느냐? 거룩하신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을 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손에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먼저 첫째로 세례 요한은 변함없이 자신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자, 오늘 말씀 가운데 22절과 23절 말씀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절과 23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아멘. 여러분 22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를 만나시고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셔서 이제 지금 세례를 베풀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다시금 베풀고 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세례 요한은 이제 살렘 가까운 곳에, 그곳에 물이 많으니까 그곳에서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고 있다라고 본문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세례 요한의 가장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요한복음 1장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푸는 것이 세례 요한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그 일이 끝났습니다. 이제 그 일이 다 끝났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그 외에 다른 사명, 많은 영혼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일을 여전히 감당하고 있는 세례 요한의 모습입니다. 세례 요한은 말하자면 변함없이 자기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계속해서 변함없이 감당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또 26절을 함께 읽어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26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아멘. 사람들이 이제 세례 요한에게서 떠나가서 예수님께로 몰려가서 예수님께로 세례를 받는 모습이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점점 더 주목을 받지 못하고 이제 역사에서 사라져가고 있는 세례 요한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그것이 조금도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여전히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있는 세례 요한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꾼 중에 일꾼이 어떤 자들이냐? 이 세례 요한처럼 이런 일 저런 일을 따질 것 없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잘 될 때도 있고 못 될 때도 있고 흥왕할 때도 있고 쇠할 때도 있겠지만은 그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기쁨으로 끝까지 변함없이 감당하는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변함없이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며 자리를 지켜내는 그 일꾼들, 하나님께서 그런 일꾼들을 눈여겨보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신 이유가 뭡니까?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하루에 3번 문을 활짝 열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던 다니엘입니다. 주변의 많은 신하들이 다니엘을 모함하면서 죽이려고 하였지만은 그래도 변함없이 문을 활짝 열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던 그런 다니엘입니다. 여러분, 요셉을 보면 변하지 않는 것이 있었습니다. 형제들한테 팔려가가지고 애굽 땅에서 온갖 고난과 고초를 다 당합니다. 감옥에도 들어가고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 하기도 하고 온갖 험악한 일을 겪었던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그런데 그 요셉의 마음속에 변하지 않는 그 마음이 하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신다. 그렇게 요셉은 늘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는 요셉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요셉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변하지 않고 하나님을 주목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을, 변하지 않는 이 모습을 우리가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큰빛대명교회 모든 성도들 변하지 않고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쉽게 변합니다. 바람만 불어도 변하고요. 비가 내려도 변하고요. 조금 주변에서 이상한 소리 하기만 해도 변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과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큰 일을 하지 않습니다. 큰 일을 할래 할 수도 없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저렇게 왔다 갔다 마음이 변하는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일을 같이 할 수가 있겠습니까? 같이 할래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변하지 않고 하나님을 주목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더욱더 많이 주십니다. 저는 우리 큰빛대명교회 모든 성도들이 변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얼마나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뭐라고 찬양을 하느냐면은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흘째 날부터 3일입니다. 3일. 그 놀랍고 영광스러운 바다를 건너왔던 사람들입니다. 그걸 눈으로 다 봤습니다. 체험했습니다. 겪었습니다. 그런데 3일 지나고 나니까 불평불만했던 사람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나중에는 송아지 우상까지 만들어 놓고 그 송아지 우상을 보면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한 신이다라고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모세, 여호수아, 갈렙 이런 사람들은 변하지 않고 그래도 하나님을 묵묵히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런 자를 쓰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키면서 감당하는 것이 진짜 진짜 힘듭니다. 여러분, 제가 개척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오면서 제일 어려운 일이 뭔지 압니까? 변함없이 설교 준비하고 변함없이 하나님 말씀 전하는 거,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뼈를 갈아가면서 말씀을 준비했는데 그날 사람이 없어. 여러분, 정말로 밤새도록 준비해가지고 말씀을 다 들고 섰는데 사람이 오질 않아. 그럴 때 얼마나 낙심되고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랑 고백 좀 하렵니다. 여러분, 너무 고맙고 너무 감사합니다. 변하지 않고 그 자리 넉넉하게 지켜주면서 늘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소망하며 나아가는 그런 여러분들을 보면서 제가 얼마나 용기를 얻고 얼마나 힘을 얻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변하지 맙시다. 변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더 힘껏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붙잡아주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과 저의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세례 요한은 자신의 위치를 알았습니다. 여러분, 25절에서 28절까지 우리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25절에서 28절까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아멘. 여러분 25절에서 28절까지 읽어보면 세례 요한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26절을 보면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이제 세례 요한의 모습, 세례 요한에게서 떠나서 예수님께로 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세례 요한은 어떻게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27절을 보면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세례 요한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세례 요한의 강점입니다. 자신이 어디에 있어야 되며 무엇을 해야 되며 어떻게 사라져 가야 되는지를 알고 있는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한마디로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특징이 뭐냐? 자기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그 위치에서 오늘 세례 요한처럼 최선을 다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자신의 자리를 이탈한 사람들은 항상 멸망길로 가고 어려움을 당하는 모습들이 참 많습니다. 아담이 하나님과 교제를 해야 되는데 뱀이 들어간 마귀의 말을 듣기 시작합니다. 결국 죄를 범하게 되고 이 아담이 나중에 어떻게 하와와 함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야곱의 첫째 아들 르우벤 아시죠? 르우벤이 자신의 작은 어머니를 범합니다. 그로 인하여서 이 장남이지만 별 볼 일 없는 인생으로 전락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 인생이 망가지더라는 겁니다. 다윗의 장수 중에 요압이라는 장수가 있습니다. 이 요압이라는 장수는 이 말하자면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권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늘 다윗 옆에서 최선을 다해서 다윗을 돕는 그런 장수 중에 장수였습니다. 그런데 이 요압이라는 장수가 항상 무슨 마음이 있었느냐면은 다윗보다 더 높이 올라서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런 이 요압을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솔로몬 왕이 결국에는 요압을 죽여버리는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자기 자리에서 이탈한 사람들은 결국에는 멸망당하고 어려움을 당하지만은 자기 자리에서 충성한 사람들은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는 그런 역사가 있더라는 겁니다. 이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가 있습니다. 첫째 아들이 엉뚱한 짓을 해서 자기의 작은 어머니를 범함으로 인하여서 첫째 장자의 몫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둘째, 셋째도 이 자기의 동생 다말을, 자기의 동생 디나의 복수를 한다고 세겜성의 남자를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로 인하여 둘째, 셋째도 장자의 명분을 다 잃어버립니다. 이 넷째 유다는 그래도 아버지 마음의 말씀에 순종하며 형제들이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앞장서서 희생하고 수고하고 헌신하던 사람이 바로 유다였습니다. 이 유다가 나중에 영적인 장자가 되어서 많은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그런 역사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12지파가 나중에 땅을 분배받을 때 유다 지파가 제일 많은 땅을 분배받게 됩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를 통하여서 다윗이 태어나고 유다 지파를 통하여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그 자리에서 충성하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수고하는 것, 남들이 보기에는 어리석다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은 그 자리에서 충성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눈여겨보신다는 겁니다. 주목하여 보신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런 자들을 귀하게 쓰시고 높여주시고 하늘 영광이 가득한 인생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이 주님께서 주신 이 자리에서 충성하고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자리가 복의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은혜의 자리입니다. 그 자리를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게 아니면 다른 것들에게 빼앗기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륜교회 지금은 은퇴하셨지만은 오륜교회 그 김은호 목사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이 목사님의 아버님이 큰 은혜를 받고 나서 어떤 마음을 먹었냐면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무슨 마음을 먹었냐면은 교회가 없는 곳으로 이사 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없는 곳으로 식솔들을 다 데리고 이사를 갔습니다. 생판 모르는 땅으로 이사를 가가지고 그곳에 교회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목사님을 청빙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그렇게 평생 동안 새벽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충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목사님의 아버님은 사라져갔습니다. 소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의 자식대에서 말씀 전하는 자들이 생기고 선교사들이 생기고 많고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어나는 역사가 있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가 별것 아닌 것 같지만은 이 자리에서 충성하고 있는 것, 이 자리에서 헌신하고 있는 것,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소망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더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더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셋째로 세례 요한은 예수님만을 높였습니다. 여러분 29절에서 30절 말씀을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9절과 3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29절을 보니 세례 요한이 큰 기쁨을 표현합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다 라고 말하고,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신랑이 가장 기쁠 때가 언제냐? 사랑하는 신부를 맞이할 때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그 맞이하는 그 모습을 옆에 있는 친구가 그걸 보면서 너무너무 같이 기뻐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나는 그렇다. 예수님께서 잘 되는 거 보니 나도 기쁘다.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는 것을 보니 나도 기쁘다. 예수님께서 수없이 많은 그런 귀한 사명을 믿음으로 감당하고 있는 거 보니 나도 기쁘다. 이게 바로 세례 요한의 마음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0절 말씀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고백해야 되는 그런 신앙 고백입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한마디로 세례 요한은 나는 망가져도 예수님은 흥하면 된다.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셔야 된다. 예수님께서 존귀함 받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어야 된다라고 예수님만을 높이고 있는 세례 요한의 모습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다 아시죠? 사람들은 자신의 흥망성쇠가 어디에 달려 있는지를 잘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높이는데 우리의 흥망성쇠가 달려있다는 것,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른 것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높이는데 예수님을 기뻐하는 것에 그 모든 것이 달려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대부분의 문제들은 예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을 높이고 예수님을 찬양하면 다 해결되는 문제들입니다. 우리가 자녀 문제가 있고 물질 문제가 있고 어떤 사람에게 가정적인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곤란한 문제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쫓다가 보면 문제에 함몰됩니다. 무너집니다. 그런데 그 문제와 다르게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을 소망하며 나아가면 문제가 오히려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덮여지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되는 일이 뭐냐? 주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모든 문제 해결책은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기뻐하는 것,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것, 바로 그것에 있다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을 통하여 민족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바울을 통하여 온 열방에 복음이 전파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한나를 통하여 사무엘이 태어나고 사무엘을 통하여서 이 다윗이 왕되어가며 그로 인하여 다윗 왕국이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한 줄기 붙들고 간 그런 갈렙을 통하여 가나안 거인 족속들이 멸절되는 역사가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고 높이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가정이 일어나고 시대가 깨어나며 새로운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의 최고 부흥기가 언제입니까? 다윗과 솔로몬 때입니다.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 바빴습니다. 무엇으로 바빴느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으로 너무 바빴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에 너무 바빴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너무 바빴습니다. 그때 가장 강성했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교훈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이 제일 강할 때가 언제냐? 찬양하고 기뻐하고 영광 올려드릴 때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전성기가 언제 오느냐? 하나님만을 소망하며 찬양하며 기뻐하고 영광 올릴 때, 그때 여러분에게 전성기가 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과 제가 이 세례 요한처럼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껏 영광 올려드리며 더욱더 귀하게 하나님 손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